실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부터 어뢰도 있네요. 벌써. 왜 이렇게 워십이랑 맵이 비슷한 것 같지? 이상하다. 좋아, 이럴 때 광역도발을 시작한다. 포이! <laughs> 광역도발을 시전하겠다. 난 포이충이 되겠어. 자유 티베트는 뭐예요? 워십에 반응이 없지?
The cannon sighting device is located on the center of the screen.
역시.
The bars on the side represent the ship's real-time speed and HP.
아, 이것도 알려주네. 오른쪽이 내 체력이고, 왼쪽이 제 속도랍니다. 여러분들 탄을 바꿀 수 있어요. Alt1, Alt2 왼쪽 밑에 봐봐. 주포 밑에 탄이 따로 있네.
To control a vessel, use the W, A, S, or D keys.
얘 고폭이랑 철갑인가? 아, 그런 것 같네.
Press the R or F key to issue a cruise order.
야, 근데 진짜 프레임이 안 나오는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이 게임. 여러분, 탄 따라가는 게 없어요. 탄 따라가는 키가 안 돼. 어째야 돼? 탄 따라가기 키가 없는데? 죄송해요. 좋아. 사거리가 되지 않는다. 이를 어떻게 하면 좋으리? 아, 박지마. 아이, 김여사야. 좋아.
Your cannon's reload status is located under your sights. When green, it is ready to fire.
아, 예측샷이 필요하구만. 좋아. 오, frame drop 극혐. 10프레임 나와. 뭐냐 이거? Look at torpedo.
The enemy's warship location is shown in real time on the minimap in the bottom right corner of the screen. Aiming at the enemy will display a red outline.
어레어레 김열애를 내가 너에게 선사하겠다. 이거 어뢰가 그게 없네요.
Use the mouse wheel or press the shift button to activate targeting mode. This will assist you when trying to aim.
오, 야, frame drop 극혐. 우와. 야, 이거 개적하 진짜. 오, lag 이빠이 걸려. 여러분 진짜 lag 걸립니다. 어뢰가 근데 다 보이네요.
Target hit.
속도가 빠른 대신에
Press the designated key to switch the battery to firing mode.
어뢰가 다 보이네요. 처음부터 끝까지 날아가는 게. Nice 30대. 이거 잠수함하기 빡시겠는데? 의외로?
Critical hit. 타격감 좋은데? 개인적으로? 우와!
Now bring your ship to a stop.
어레어레 김어레를 맞았나?
Watch the firing prompt circle.
Nice!
Wait until it narrows to fire.
역시 게임은 그냥 하는 거야. 짬밥을 먹어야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역시 게임은 짬밥으로 하는 것이야. 이 게임 혹시 벽타기 됩니까?
Now, control the torpedo launcher to attack.
좋아, 토르피도 다 썼나? 어? 간다! 다 썼네. 우와! Critical hit! 어뢰 좋아지는 거 되게 신기하. 이거 aim 좋아지는 거 되게 재밌다. 따다다다다다다. Watch out. 야, 어뢰 자꾸 나한테 쏠래.
Torpedo launch complete. Be aware, you cannot detonate torpedoes within the green zone.
우와. 쩔어. 아이, 뭐 사방에 어뢰가 와요, 이 미친 게임은. 우후, 그렇지. Excellent. 좀 게임이 하드코어하다. 에헤이. 아이고, 근데 ultra over로 하니까 lag이 너무 걸리는데, frame drop 때문에. 그리고 예측 지점 표시가 아예 안 돼 있으니까 진짜 감이네. 완전. 빠바바바. 오, nice. 1 kill. 그렇지. 어우, torpedo watch out. 두두두두. 개재밌어. 콘방지 뉴스. 야, 어뢰 막사될래, 이 미친놈들아.
좋아. 경험치는 나에게 맡겨라. 안돼. 어? 아직 한 명 더 남았네. 뭐야? 어? 한 명. 아! 근데 워십보다 더 속도감이 있는 것 같은데? 좀 빠른 것 같은데요, 배들이? 아, 이게 쩌래빼라서 그런가? 왜 이렇게 빨라 보이지? 아! 되게 게임 스피드가 빨라 보이는데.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잘 들려요? 당연히 팀 킬 되죠. 지금 피 다는데. 아, 피 달잖아. 근데 배끼리 부딪혔을 때 안 답답해서 좋다. 워십은 부딪히면 빡친데 바로 밀려나가네. 게임 소리 잘 들리죠, 여러분? 괜찮지? 뭐 부족한 거 없지? 뭐야? 왜 밀려나 이거 어려운 녀석들. 우와, 빅토리! 게임 쉽구만. 근데 어뢰 맞추기가 좀 힘드네요, 보기보다. 되게 촌스럽다, 근데 인터페이스가. 경험치 600을 얻었고 2,000원을 얻었어요. 우와, 쩐당. 우와, 나 800딜이나 했어. 잘했네. 나 딜 많이 했네. 1000딜이 1등인데. 좋아, 좋아. 디테일하구만. 첫 전투입니다. 근데 옵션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프레임 drop이 좀 있어가지고 옵션을 좀 내리겠습니다. 렉 많이 걸리네요. 10프레임으로 게임해야 되네. 자, 첫 번째 게임 이로써 완료.